만두소에는 기본적으로 뭐 김치 만두이긴 한데 김치라는 특유의 신맛 때문에 호불호가 있으시기도 하고, 그래서 배추를 살짝 데쳐 다지고 양념을 조금 골고루 합니다.
요즘엔 만두소로 당면도 많이 넣던데 이 집 소는 이북식으로 돼지고기와 두부, 배추와 숙주가 전부입니다. 덕분에 담백하면서도 꽉 찬 맛이 되는 거죠. 김치만두 전골에 웬 육수냐 싶지만 양지머리 좋은 고기를 쓴답니다.
육수는 일단 양지머리 육수예요. 사골을 하면 뭔가 좀 텁텁하고 사골 특유의 향도 있거든요. 그래서 맑은 느낌 내기에는 양지머리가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.
기름진 걸 많이 먹는 명절이면 칼칼한 음식이 생각나기 마련이죠. 명절이 끝날 무렵 집집마다 남은 차례 음식 몽땅 넣어 비빔밥을 해먹거나 탕을 끓이질 않습니까? 바로 그 잡탕 요리에서 착안한 거라지요.
When the world is cold, I will
자꾸 먹다 보니까 입이 얼얼한데 좀 매운네.
얼큰하네요. 얼큰해. 처음에는 세지 않는 것 같았는데.
이럴 때 밥을 조금 말아야 되네.
Oh, it's love.
얼큰하면서도 칼칼한 국물엔 밥 한 술 말면 좋습니다. 쌀밥의 단맛이 뭉근하게 풀어지면서 맛이 한층 농익습니다.
There is nothing for me but to love you. But you're
이거 밥 좀 말아볼게요. 밥을 말면은 이 전분이 있잖아요.
아.
그게 들어가서 맛이 또 달라져요.
밥 한 술이 주는 맛의 변화구.
to hear, and not from head to
이게 그냥 국물만 먹을 때랑 밥하고 말아서 먹으니까 또 그 맛이 또 다르네요. 응?
한식은 제일 마무리를 밥에 들어가야 돼.
네. 음.